안녕하세요.
안녕.
안녕하세요.
네.
오늘은 초밥을 만들 겁니다.
만든 게 아니고 아빠가 사왔는데요?
사할 겁니다. 마술 힘! 이제 일단 이 미역 한 개를 꺼내세요. 일단 이 밥을 한 공기 꺼내서 말을 뜯습니다.
숟가락을 쓰면 안 될까요?
아, 엄청 맛있어.
희원이는 뭘 보여줄 겁니까?
와, 이거 볼래요? 손가락?
아우!
<laughs> 그냥 먹을래요.
네. 먹는 걸 한번 보여줄 수 있을까요? 손으로 또 한다, 친구. 자, 이거 먹으세요.
저도요.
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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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 여기 많아요. 뭐야? 아아우, 아아우.
어어.
맛이 어떻습니까?
어어. 배불러.
희우 씨 왜 이렇게 살이 포동포동 쪘나요? 자, 이제 우리 영상 그만 찍고 밥만 먹자.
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
그거 어디서 배웠냐?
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.
어디서 배웠어요, 그거? 어디서 봤어요, 그런 거?
할머니 요리하는 거.
할머니 요리하는 거? 어, 오케이. 그럼 바이바이.
바이바이.
희원이도 바이바이.
바이바이.